아, 형, 아, 미안해, 늦었지.
야, 왜 늦었어?
어, 진짜 미안해.
준모야, 왜?
어?
왜 또 늦어?
오늘은 진짜 어쩔 수 없는 이유가 있어요.
뭔데?
오늘 우리 할아버지 생신이셔가지고 잠깐 내 얼굴 좀 보고 와야 될 거 아니야.
할아버지 생신이시라고?
할아버지 생신인데 얼굴이라도 보고 와야지.
오늘 할아버지 생신이야? 너 어제 늦었을 때 뭐라 그랬어?
어제?
어.
할아버지 제사.
어제 할아버지 제사야? 오늘 할아버지 생신이고? 니네 할아버지 부활하셨어? 어? 오늘 4월 12일이야?
왜 4월 12일이야?
부활절도 아닌데 어떻게 부활을 하셨지?
아니, 그게 아니라.
어? 네가 품고 있었어?
아니, 부활이 아니라.
그래서 이렇게 부활하신 거야? 뭐 니네 할아버지 김태원이야?
이제 김태현이야 나.
부활.
부활?
그래, 부활 김태원. 어?
아,
맞네, 니네 할아버지. 그리워하면 언젠가 만나게 되는. 그리워하니까 부활하네. 어?
그러네.
니네 할아버지 뭐 네버엔딩 스토리야?
아, 내가 그리워했더니 할아버지가 살아나셨어.
그리워하면서 품었어? 그러니까 다시 이렇게 부활하셨어?
어, 그런가 봐.
어, 늦지 마.
미안해요. 알았어. 아, 왜 이렇게 부활부활거려 오늘.
왜 이렇게 부활부활거리냐고?
어.
그러면 막 저기 옆 동네 낄낄낄낄 걔네처럼 불알불알 할 수는 없잖아.
<laughs> 불알을 하면 어떻게 해요?
근데 준빈이는 얘는 왜 또 늦는 거야?
오기로 했는데 이 형 또 왜 안 와?
응. 아, 목말라.
미안하다고 안 하고 먼저 음료수를 먼저 그렇게 먹고 들어온다고?
어, 미안.
왜 늦었어?
오늘 할머니 생신이셔가지고.
니네 할머니도 김태원이야?
어떻게 알았어?
어?
혼자 왔니?
뭐라고?
혼자 왔니?
혼자 왔지.
너 뱃속에 애기 있니?
<laughs> 없어, 없어.
없어?
뭐야 너 옷 이거 뭐야?
뭐야, 잠깐만. 이거 나 아니야?
아, 그러네.
야 진짜다. 야 이거 뭐야?
이렇게 하면
고민 오고 이게 나야?
형이랑 나.
티몬과 품바.
뭐라고?
야, 티몬과 품바.
희망 갚은 바.
어?
형. 그게 아니라 대박 사건.
너가.
나 오다가 헌팅 당했어.
<laughs>
왜?
거짓말 좀 하지 마. 아니, 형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야, 너 헌팅을 당했다고?
너 헌팅 당했어.
네가 한 말 중에 제일 웃기다.
아니, 헌팅 당했다니까. 여자한테 헌팅 당했어 내가.
아이,
사냥을 당한 거 아니야?
아, 사냥이 왜 당해? 진짜 헌팅 당했어 여자한테.
여자가 뭐라 그러는데?
여자가 나한테 영혼이 맑아 보이고 얼굴에서 빛이 난대.
어.
진짜?
내가 그렇게 빛이 날 정도로 잘생겼나?
야, 그 이상한 사람이잖아.
왜? 뭘 이상한 사람이야, 이상한 사람.
영혼이 맑아 보인다 그랬다며.
아니야, 형 그 얘기는 형 얼굴에 지금 완전 반한 거야.
그렇지, 이거 무슨 의미야?
형한테 푹 빠진 거야, 그냥.
푹 빠진 의미지.
푹 빠진 거야.
그렇지. 학생이라고 그랬어. 그리고 나한테.
학생이라고?
무슨 학생?
우주에 대한 진리를 공부한 학생.
우주에 대한 진리를 공부한다고?
우주에 대한 영혼이 맑아 보이세요. 저 우주에 대한 진리를 공부하고 이래?
다 나오네.
야,
잠깐만. 나한테 영혼 맑아 보인다는 사람한테 지금 카톡 왔어.
진짜?
뭐라고?
500만 원만 달래.
왜?
모르겠어. 그럼 하늘 문으로 바로 갈 수 있다는데?
하늘문으로 간다고?
준빈아, 그거 저거잖아.
뭐?
영혼이 맑아 보이세요? 진리를 공부한다고? 야, 솔파 미래 그다음 뭐야?
응. 도.
도를 아십니까?
도를 알아? 진짜 맑아 보이는데 내 에너지가 뿜뿜 뿜어 나온대. 뿜뿜.
이 형 지금 샘나서 그래.
샘나서 그렇지.
샘나서 그래.
야, 아까 여자 2명이었으니까 오케이. 지금 연락 왔어. 2대2로 우리 헌팅.
형이랑 나랑 2대2로.
우리 놀러 가자. 어딜로 놀러 가면 되나?
어,
니네는 저기로 가면 되겠다.
어디?
어디 어디?
신천지.
신천지.
신천지가 왜 나와?
너는 신천지 가고 너는 저기 가면 되겠네.
어디?
살천지.
살천지가 뭐야?
너 지금 천지야. 살천지야. 건들면 다 살이야.
잠깐만 형, 나 지금 준비하다 지금 소름 돋았어.
왜?
이거 무슨 의미야? 저분 아이폰 쓰셔. 나 갤럭시.
어?
이거 무슨 의미야?
안 맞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안 맞으니까 로미오와 줄리엣, 아이폰.
어. 와.
창문을 열어다오.
닫았어.
닫았어?
닫았어. 바로 닫았어.
소름. 준모야, 너 잘 들어봐.
어.
너 현빈 하면 누구 생각나?
현빈? 손예진.
손예진. 원빈 하면 누구 생각나?
이나영.
내 이름이 뭐야?
준빈.
준빈이지. 혹시 이름이 어떻게 되지?
저 정민정인데요.
뭐라고? 뭐라고? 다른 사람 이름을 알려줬다고?
아니.
친구 이름을 알려.
이분이 정민정인데 왜 이분은 자기 이름을 이게 무슨 의미야요?
이게 무슨 의미냐고?
이게 무슨 의미야?
그냥 너 싫다는 거야.
나 싫다는 거야?
서로 지금 미루는 거야. 너 갖기 싫은 거 미루는 거야.
미루는 거야?
너 그거 있지? 인형 갖고 놀다가 팔이 하나 떨어졌어.
어.
그거 준 거야. 그냥 갖기 싫은 거 버리는 거 주는 거야. 이렇게 미는 거야 서로 막.
혹시 직업이 어떻게 되세요?
아, 저는 선생님이요.
아, 선생님이세요?
어.
저쪽은 공부.
아, 저 공부해요.
준모야 대박.
무슨 공부하시지?
우주에 대해 진리를 공부한 학생.
우주 공부. 아까 알려주시는 선생님이시고.
이분이셔서?
잠깐만.
영혼이 맑아 보인다고?
영혼이 맑아 보인다고 그러셨는데 뭔가 통하는 것 같아.
아, 안 통해. 여기 지금 문을 닫아놨는데 네가 자꾸 문을 열어. 도로로로.
뭐 저.
도로로로.
열심히 산대.
아니, 아니래 아니래.
야, 와 이거 무슨 의미야?
야, 봤지? 그냥 널 차단한 거야.
차단이야?
차단이야 차단.
아, 지금 나 이거 받아주는 거야 이게. 어? 이게 무슨 의미다?
아니야.
잘 된다는 의미야. 어?
받아주는 게 아니고 닫아주는 거야.
피자 파스타 어느 거 좋아하세요? 하나 둘 셋 하면 얘기해주세요. 하나 둘 셋. 파스타. 봐봐. 파스타.
피파스타?
피파 뭐? 나 피파 하면서 파스타 먹는 거 좋아하잖아.
피파스타.
피파스타? 손흥민?
파스타 나랑 되게 통하세요 진짜로.
아, 그래요?
네 진짜.
아니, 아니.
이거 뭐야?
뭐야?
손 부딪혔어.
이거? 아무 의미 없어. 이제 야, 봤어?
손
저거 손소독제 저거 하라는 얘기잖아.
이거 하라는데 이거 하나만 더 물어볼게. 하나만 진짜로. 크림 파스타랑 오일 파스타랑 하나 둘 셋. 오 토마토. <laughs>
오토마토.
오토마토는 뭐야?
어? 뭐가?
오토로.
<clears throat> 나 오토마켓은 하는데 오토마토는 뭐야?
오토마토.
아, 토마토 다 좋아해. 오 토마토 파스타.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저요? 저 몇 살처럼 보여요?
네네. 그런 거 하지 마시고.
맞네, 도를 하십니까?
<laughs> 돌아가시.
질문하기 시작을 하네.
나 지금 빠져들 뻔했어.
와.
형, 나 오늘 여자친구 생기겠는데?
근데 나는 너무 신기한 게 싫다고 이렇게 문 닫고 하는데 질문엔 다 대답을 해주시네.
왜?
<laughs> 어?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
원래 돌아오는 거잖아 이게.
사랑은 돌아오는 거야?
이거 거죠? 이거? 이거 소라게 이거 아니야? 이거 소라게.
우와.
분위기 좋아. 아니야, 내가 볼 때
와씨, 잠깐만, 나 이렇게
야,
형 좋아해.
안 찍혀.
기다려봐, 엄마. 이렇게 하는 거야.
뭐 어떻게 하는 거야?
저기 혹시 샤넬이 더 명품이에요? 아니면 루이비통이 더 명품이에요? 샤넬이요? 전 그쪽이 더 명품인 것 같아요.
나도 할래, 나도.
뭘로?
뭐?
분식집에 갔어요. 김밥 10줄, 떡볶이 10인분. 하나, 둘, 셋. 오뎅 20개, 순대 20인분. 하나, 둘, 셋.
너 다 처먹으라는 의미야. 너 다 처먹으라는 의미야. 너 다 처먹으라는 의미야.
왜 대답 안 해요? 왜 나는?
야, 보통 1인분 1인분씩 얘기하는데 너는 10인분 20인분을 얘기를 하잖아.
많이 먹자 이거야 우리.
정말 이거 너 혼자 다 먹으려고 시킨 거잖아.
이게.
아, 됐어. 형 봤지?
뭐가?
이거 무슨 의미야? 핸드폰 들었어. 나한테 번호 달라는 의미 아니야 이거?
어?
어?
아니, 네가 핸드폰 훔쳐갈까봐 잡는 거야 지금.
지금
좀 훔쳐갈까봐.
내가 이렇게 아니 참네. 어디 가방 속에 그걸 왜 넣어요?
그래.
이 형 공항도둑 같아서 그런 거 아니야?
공항도둑 알아요? 뭐가? 왜 씨발아 씨발아? 야, 내가 뭐 잘못했는데? 나 핸드폰 내 가져가면 안 되냐? 어? 왜 그리고 문 안 열어주는데? 문 좀 열어줘.
너 아프냐 오늘?
어?
어? 많이 아파?
왜 아프니까 청춘이잖아.
너 그냥 아프니까야.
김남준 몰라? 봐봐, 형 봤지?
뭐야?
박수 치면서 웃는 거 봤지? 그 무슨 의미야?
박수 칠 때 떠나라.
아 진짜
야, 뭐야?
어, 미안해.
뭐야?
패브릭 뿌렸어.
미안해요.
진짜 박수 친 게 떠나라는 의미였어요?
그래, 떠나. 야, 빨리 가. 문 열어줄게. 또로로록.
나 못 나가. 나가.
더 열심히 열어.
열렸어. 또로로 열렸어. 야, 회전문이야 그거?
어?
회전문이야.
돌아왔네. 잘 돌아왔네. 회전문 돌아왔잖아요. 사랑은 돌아오는 거야.
와.
제 장난이 좀 심했죠? <laughs> 저희가 사실 이거 지금 유튜버인데.
야, 뭐 시켜놓고 먹지도 못했다 우리 때문에.
아니
어? 우리 때문에 먹지도 못해.
왜 이렇게 신기한 동물 보듯이 저를 쳐다보고 있어요. 얘를 본 거야, 날 본 거야?
솔직히 신기하지. 아니, 어디서 이런 걸 찾아온 거야?
자, 동물 보듯이 <laughs> 영상 좀 이거 좀 업로드 될까 해가지고. 혹시 진짜로 남자친구 있으시고 없으시고?
아, 네, 저 남친구 없어요.
왜?
또로로 또로로 또로.
저 무빙워크야?
아니 이게 또
얘가 가니까 지금 가는 거야? 이거 나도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이렇게 저 진짜
같이 가는 거야.
저기 팬케이크 하나 드실래요? 팬케이크.
요거를 차라리 이거를 지금 계산 안 하신 거죠?
아직.
안 하셨죠? 그럼 저희가 이 계산은 해드릴게요. 저희 요즘 도움이 되는데 아까 전에 그렇게 저한테 막 뭐라 그래 계산해준다니까 이게 막 너무 좋아하시네.
고생, 네, 고생하세요.
들으세요. 얘기 들으세요. 고생 끝에 낙이 와요.
네네.
괜히. <laughs>
영혼이 맑아 보이는가요?
아, 밝아요. 되게 밝은데.
네. 영혼이 밝아 보여요?
아, 기운이 밝은데 안에 화 엄청 많은 것 같아요. 말 참고 웃으면서 이겨내는 것 같지만 안에 한번 폭발하면 엄청 터지는 성격이에요.
네네. 네네. 네네.
노력은 열심히 하는데 그만큼 결과가 나오셔야 되는데 성격은 되게 급하네요.
네네. 네.
뭐 나름 밝다고 성격 좋게 하긴 하는데 우울한 것도 있잖아요.
네. 네, 감사합니다.
모두가 그렇진 않지만 엄청 능글맞네.
네, 감사합니다.
근데 뭐 수많이 들었겠죠.
네네. 네.
들었는데 안 들리는 거 어떡해요. <laughs> 계속 들어야 돼요. 콩이 귀에 달리니까.
어차피 저는 신호등 바뀌면 건너갈 거라.
물 한 잔 베풀고 가세요.
네네. 알겠습니다.
엄청 이렇게 젠틀하시게 예, 네, 이러시는 것 같아요.
네. 네, 건강하세요. 건강하세요.